이 터릭이야. 왜 열로 와?
뭐야? 글로 가재. 오른쪽 가재.
아, 그래? 가자.
중앙 내 거야, 엘리 새끼야.
미치겠다. 기도 쓰고 놀랐나봐.
어휴, 죄송합니다.
루이스 온다, 루이스.
실버 히카 변신? 간다 실버 히카.
어?
아!
호랑이를 어디 쓰는 거야?
뒤에서.
저거 뭐 하나 개피인데? 드랙 개피. 드랙인가 나비 십개피. 안 돼.
깡총 나왔다.
기다려. 기다려. 나 내절해.
하지마. 내절 안 돼. 안 된다고.
오, 유선.
<laughs> 유턴함. 어.
아니? 아니요?
용?
우리 우정으로 생각했어. 여기까지. 아, 틀비야. 타워 좀 떼라. 우리 터릭이야. 하던 거 어떻게 거기서 올 생각을
파랑 여기 있다. 아, 새끼야.
뭐라지? 다시. 상대 나비.
오, 새끼야. 깜짝이야.
뒤에 여기 왼쪽에 루이스.
오, <laughs> 루이스가 왔어.
오, 막판에
이렇게.
날 잡고, 날 잡고 싶어서.
제가 바로 갔네.
드라이를 썼는데 드라이보다 더 빨리 도착하지.
<laughs>
막타.
아! 나비 컷이다.
레오노르 반피.
야,
마! 기상창!
마!
<laughs>
노렸다. 아, 이건 아닌데. 스위퍼. 버티더라.
찌비 연계 죽였다, 아주.
나와라. 어.
야, 왜 엘리 잘하네. 엘리 타고 칠 생각밖에 없어. 완전 옳은 판단이야. <laughs> 딜도 영이고 맞은 양도 영이야.
아, 귀엽다.
와우.
시야를 보러 어디로 갈까요? 중앙에 나비.
아, 이널 맞았어. 대박 치고.
어디서 붉은 게.
아이고.
실버이카 변신.
어, 나한테 궁을! 나한테 초열이라.
실버이카 등장.
<laughs> 실버이카! 가라, 실버이카! 가라, 실버이카!
실버이카.
어. 나와라.
실버이카.
나와라. 먹어라. 그것. 나와라.
실버이카.
오, 실버이카 이거 각.
나쁠, 어머, 죄송합니다. 어. 헤헤.
나의 실. 별똥별.
오, 화락 있어, 여기.
아니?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tension up되지? 나비도 있다.
<clears throat>
아, 뭘 산, 아, 신발 샀네.
나 여기? 나 여기?
아이씨.
어, 뭐가 있다.
틀비 보였는데.
도망갑시다. 어? 응? 응?
음.
뭔 렉이야? 레오노르 루이스 여기요.
트랙판.
양창.
실버이카 변신.
아!
실버이카. 하! 잠만, 이걸 땡기면 실버가 아닌데.
어휴! 어휴!
하!
전수다.
아, 하지만 피가 제가 너무 없는걸. 어쩔 수 없어.
뭐허야! 아,
나이스. 아!
난 사는데.
오. 나는?
실수했습니다.
턱턱턱. 레베카.
개무서워.
안 돼.
아. 여기 누가 들어갔어? 빨리 얘기해. <laughs>
틀비, 틀비.
<laughs> 선동은 틀비.
그냥 난 찐으로 틀비 빼고 간 거임.
그리고 그 뒤에 레나 백업을 간 히카루.
아니, 레오노르가
아, 드랙이 개피길래.
레오가, 레오가 나한테 결혼하재.
레오, 그거야. 아니,
아, 팁이 너무 저돌적.
레오노로 방을
팁이 너무 저돌적이야.
많이 안 갔네. 탱커들이 트루퍼에 미쳤어.
갑니다.
응? 아, 내 하랑 제가 이러고 봐야지.
중앙 드랙 하랑.
어?
왜, 뭔 일이야?
응?
뭐 했어? 내꺼, 내꺼! 아.
트루퍼 딸피 처리를 한 십 초 동안 못했어.
엘리 타워 치고 싶다. 엘리야! 레오 반피 아래다. 마, 전지가 좀 아프지.
에, 타워는 여기서 까자. 여기도 되잖아. 델리기가 너무 없다.
레오 삼분의 일 피. 야, 다 넘어졌어.
이용?
저기 넷 넘어졌어, 미친 전지한테.
드라이가 빠졌잖아.
아니?
야, 우리 후반에 그것밖에 안 했는데.
레그람 사야지.
실버, 아, 잠만, 잠만. 됐어.
그냥 빠지자.
그래. 하랑 이쪽에 있다. 와! 야, 레오 렉 있어.
데이트 중이니?
음.
뭐야, 빠졌고, 레그람.
어, 딸핀데?
마이까. <laughs> 깜짝이야.
와, 잠깐.
도망, 도망. 아깝다.
헐, 화랑도 개딸핀데. 저 맛있는 걸? 그래.
생각보다 레오노르 피가 잘 빠져서 놀랐어.
그니까요.
제 방을 애매하게, 애매하게 한 게 아니야. 못 갔어.
아, 렙업을 못했구나.
아, 잠시.
링 같네, 쟤. 쟤 돌격이 링이네.
몽성이야.
선전링 더 가야지.
풀피.
나와라, 먹어라. 흡합, 흡합.
가운데 루이스. 어머머, 깜짝이야.
왼쪽에 십오 초니까 먹고 갈게. <clears throat> 실버카 변신하고 한 번 더 변신하면 되겠다. 할 수 있으려나?
예?
실버이카.
안 될, 안 될걸요, 시간이.
그래요? 까비. 좀만 존버, 존버를 하고, 존버를 하고 찰 것 같아요? 십오 초?
어, 될 것 같아요.
어, 실버카 변신. 야, 깨면 어떡해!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먹으러 가.
아.
어, 먹었네?
누가 도통 뽑은 소리 나는데? 공지였어? 오씨, 깜짝이야.
뭐, 트럭. 어.
밟았나 보네. 얘네 왜 봐야 맞춰?
아, 나 레오 용병이다. 개 버텨보아라. 안 아프다, 이 새끼야.
아,
실버이카 변신?
변신. 난 죽지 않아. 여기 둘이요.
어!
둘밖에 없어.
실버이카! <laughs>
<laughs> 이래야 실버이카답지.
나?
비행이다, 비행. 삼 인 비행이었으나? 나와라. 먹어라. 나와라. 먹어라.
안돼, 트리플을 하면은.
오니?
어!
<laughs> 이래야 실버이카지.
그렇지, 이래. 이래야 실버이카지.
핫!
타!
나와라.
아, 좋은, 좋은 밸런스.
<laughs> 밸런스 팬츠 자체 벨페.
<laughs>
어? 나도 실버레나 변신!
어, 어, 어.
실버이카 위험하면 궁 키고 달려갈게.
<laughs> 살았어요.
방금 다 나왔어. 아니구나, 먹거리 하나 남았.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고마워. 엘리, 여기, 여기.
다음엔 내가 도와주지.
조금 놀랐습니다. 자식, 고맙다.
왜 이리 실버이카한테 몰아주는 거야?
전지.
야, 틀비! 오씨.
여기 드래곤. <clears throat> 어, 근데.
야, 틀비야. 왼쪽은 나도 루이스 보일 때부터 가고 싶었다. 혼자 가면 어떡하냐.
함께 날아보겠어? 한번 덤벼보시지. 완료되었습니다.
고통을 즐길 시간이야.
고통을 <laughs> 즐길 시간이다. 왜 이렇게 비열하지?
<clears throat> 방템 다 나왔다. 찐, 찐 방템 다 나왔다.
함께 날아보겠어?
먹어라. 내 거다, 새끼야.
어머. 어머. 애들 골목 싸움 하려 그런다. 아니?
비행 떴는데. 어. 아니, 아니.
아직 있다. 골목에 하나만 있다, 일단. 레오노라.
기상창 빠졌고요. 아, 틀이 죽었구나.
아, 근데 이거, 이거 먹, 먹어야 돼. 아, 못 먹,
영동 빠졌어요.
영동 빠졌고, 비행 빠졌고, 틀비도 빠졌고. 뭐야나.
빠지면 될 것까지 빠졌네.
어머. 여기 터졌는데?
놀랐어.
어머.
레오노로, 어, 레오노르래.
응, 기상, 아, 이래. 뭐냐, 레그라. 뭐였지, 트로비.
저거 벨로스.
저는
아, 벨로스는 뭐. 아, 뇌절하러 가볼까.
진짜 가시게요?
야, 어떻게 그래 당당하게 가냐?
어, 여기 어디? <laughs> 아, 전지구나.
진짜 대단했어.
<laughs> 미쳤나봐.
미치겠다.
아, 완전 치고 빠지는 그림 상상했다.
진짜, 진짜 상상이었다.
완벽한 뇌절.
상상 그 자체.
아, 그렇게 무적이 빨리 끝낼 줄 몰랐어.
나, 나 갑자기 생각했는데?
칠비 이거 차수압이지?
아니?
저 잠깐 전화 좀요.
야, 너 물이 좋게 있는, 응?
하나 개피네.
아, 갓게임. 나이오비 진짜 개피야. 아, 갓게임. 어, 씨.
영동 없는데.
뒤에 레오노르 갑니다.
마, 너 탱커잖아, 새끼야. 안 아프다.
너밖에 없잖아.
나 이펙트야, 새끼야.
트로피 뭐야?
어!
밸런스.
아, 아, 아.
나비 나와요.
초열 내가 맞을게. 쟤 나만 보면 아주 자주 골목 써가지고. 마, 무빙. 마. 가자.
아, 전화 받는 뭐가지 꺾인.
루이스 오른쪽이요?
네.
이거 먹으려고 그럴 것 같은데. 나비 중앙.
여기 화랑 왔다.
네. 오! 오!
미쳤나봐. <laughs> 진짜 나, 나, 나.
잠깐만, 실버이카 변신했는데.
어, 실버 레나 변신!
실버에 갑자기.
실버이카. 실버 히카. 그렇지. 초열 뺐어요. 빠졌다.
아무도 나한테 안 온다고?
여기 세 명이기 때문이지. 아우, 이 루이스 좀 대박.
아, 그 땅가 맞는다.
엄마, 아이고야.
아우, 이 루이스 진짜.
더블 킬.
트리플 킬!
기상창!
야, 이거 엘리를 엘리 죽었어.
기상창!
엄마, 안 쓴다겠다.
잠깐만요. 거기 봐주세요.
아니, 근데 샌들? 어디 있지? 아, 나 죽었어.
아이스버.
핵핵.
우리 레나 혼자 남았어.
핵핵.
<clears throat> 루이스 내려온 소리 났다.
음, 너밖에 없으니까 오지 않을까?
근데 우리 틀비 이제 나와. <laughs> 너무 빨리 죽어서.
<laughs> 어. 쟤는, 아, 제가 처음 초열에 죽었나?
맛있.
오른쪽에서.
저, 저를 같이 죽었어요.
아. 하지만 우리 히카는 그거라서 산 거고. 어? 아니, 틀비야. 위험해.
잡아주길 바라면 helping을 치도록 해라.
나도
내가 어 그것을 해주지. 어, 나 먹으란 거 아니었어? 왜 핑 쳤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들려? 내 목소리? 내 목소리 들리면 궁핑 쳐라.
<laughs>
작태가
낙태가? 내가 더 타워지 잘 나올 텐데.
둘 다 번식 가니까 갔다 와. 쟤네 어차피 트루프 먹는데.
어, 번지 잘 못해서.
아니, 엘리야, 여기는 좀.
잘 흘렸습니다.
그냥 레베카 혼자 빠지자. 빠지자. 엘리 버려야 될 것 같아.
어, 잠깐만.
널 빠져.
트리비아 잘못 찍었다.
아니, 이거 엘리 봐줄 만한데?
근데 엘리 이제 죽고 틀비도 죽고.
나 죽겠다.
네, 레베카라.
잘못 있니? <laughs>
엘리도 못 본대.
아니, 틀비 얘기하는 거야. 틀비 계속 스킬 빙댄다는데 계속 가잖아.
올 거냐? 알겠다. 거기까지 들어왔다면 뇌절 가능존이지.
산책 갔다 와.
오씨, 자, 진, 전지였구나.
시, 시, 시. 납치. 어?
어?
뭐 이게 왜 물려? 나, 나. 죽일 거 빨리 죽여! 네.
잡았다. 과연? 우리 레나. 레나, 레나.
어!
뭐래?
모서리 쓰러지지 않네. 뭐 너한테 관심 없네?
아, 잠만, 잠만. 내, 내, 뭐야, 내 벌방 어디 갔어?
쌤 저요 갑니다. 나 끝나면
어딜 구해! 아, 티비 뇌절 좀 그만하지. 재밌어.
뇌절하고 나갔어.
시간이 걸렸지만 실패했습니다.
아, 재밌는 게임이었다.